입장에서는 테란은 잡아야만 한다. 뭐 이런 팬들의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다시 한번 이 좋은 기회를 잡은 만큼 무조건 이제는
데자뷰는 테란이 괜찮고 데스밸리는 토스가 괜찮은데, 근데 이론상 토스가 캐리였으면
네.
이겨내주면서 증명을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지기 쉽지 않은 맵이죠.
그렇죠. 지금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는 이재호 선수가 한 수 위에 있긴 하는 보이는 상황이거든요.
데스밸리는 2인용의 반선 맵이다? 거의?
얼마 지지 않는 포스 경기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 뭐 너무 좋죠.
예, 모든 수치적인 측면, 모든 어떤 그 조건에서 이재호가 더 결승에 빨리 갈 것 같은 이런 느낌을 분명히 주고 있습니다.
근데 도멘이 뭐 캐리어를 자주 안 쓰니까
그대로 그 믿음에 보답하면서 결승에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데스밸리는 제가 많이 안 해봐가지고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못하겠어요.
네, 두 선수 경기 준비 지금 마무리가 됐습니다. 7전 4선승제 다전제 대결인데요. 1세트 경기 전쟁은 데자뷰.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데자뷰? 데자뷰는 재호 형이 좋긴 한데 내가 볼 때 위치도 토스 테란이 최상이에요. 일단 위치 테란이 먹었어요. 완전 먹었어요.
결승으로 가는 4강 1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위치는.
프로토스 도재욱 선수고요. 테란 이재호 선수입니다. 가로 방향에서 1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 자리가 최고 좋은 위치예요.
데자뷰.
나올 수 있는.
정말 힘든 여정 끝에 여기까지 올라온 도재욱 선수고요. 이재호 선수는 어려움 없이 쉽게 쉽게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저 대회 나가고 싶죠.
그렇습니다.
대회 나가고 너무 나가고 싶죠.
또 이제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경기는
저 대회
네.
이재호가 하지만 이재호에게 또 힘을 불어넣어주는 가족이라는 존재가 또 있지 않습니까?
진짜 누구보다 제가 대회 나가고 싶죠. 대회 그 뽕맛을 제일 많이 본 앤데.
그래서 그 가족의 버프를 받는 이재호 선수는 특히나 더 강력한 이런 면모를 보이지 않을까
네.
YB 출동 많이 했네.
기대를 하게 만들고요.
그렇죠. 자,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와, 정말 이 좋은 기회지 않습니까? 또 이제 4강이라는 기회를 잡는 데까지 두 명의 선수 이제 또 각각 2, 3년 걸렸어요. 예, 그만큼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강한 선수들을 꺾어내야 된다라는 거고, 예, 이제 한 번만 이기면 됩니다.
네.
결승까지.
그렇죠. 오늘 7전 4선승제 데자뷰 맵 데이터는 프로토스가 한 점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사용되는 모든 맵 안에서의 사실 맵 안에서의 상대 종족전 데이터는 도재욱 선수가 이재호 선수보다 훨씬 좋아요.
재호 형이 중요해. 도맨 어차피 무난하고 재호 형이 배더비네.
근데 이재호 선수는 4강전에서 어떤 종족을 만나도 패배하지 않고 특히나 프로토스전 다전제 안에서의 패배 기록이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내가 배더 해주긴 했는데 어제 첫판 데자뷰 나는 원서치 당했거든?
네.
특히나 이 다전제 승부 안에서의 어떤 그 탄탄한 경기 플레이와 더불어서 엄청 단단한 멘탈을 가지고 있어서 이 선수는 중요한 순간에 떨지 않는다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반대로 도재욱은 그게 또 단점이에요.
아니네. 팩더업 같구나? 나랑 똑같다. 나도 원서치 당해가지고.
네.
예.
게이트 올리고 난 이후에 정찰 보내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방향으로 향하고 있고요.
팩더비네. 이러면 팩더비면 이러면 일단 원서치니까 일단 어차피 근데 팩더비였거든.
도재욱 세 번째 기회입니다.
테란은 배더비 못했어.
첫 번째, 두 번째 4강전 패배당하면서 결승 무대에 올라가지 못했습니다만 이번 경기는 넘겨야 되거든요.
어차피 배더비 하려고 해도 원서치여가지고. 도멘은 이거 지금 배더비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도멘 빨리 가스 봐야 됩니다.
가장 까다로운 상대를 만났어요.
자, 쭉 들어와서 정찰.
재호 형은 어차피 팩더비였네.
barracks 좀 올리고 가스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견제로 출발.
하던 대로 하면 되는데 다전제 승부고 특별한 자리이기 때문에 뭔가 특별한 걸 하려다가 도재욱은 무너지는 경우들이 많았었습니다.
도멘은 이러면 대충 선질인 거 알죠? 도멘은? 아니 재호 형은? 근데 도멘은 zealot 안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이 어쨌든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상대가 예측하지 못할 정도로 많은 물량을 진짜 최적화해서 쏟아붓는다라는 측면이 있거든요.
저는 zealot 굳이 찍을 필요 있나 지금? 그냥 바로 사이버 갔었어야 됐을 것 같긴 한데 원서치여가지고.
네.
그런 측면을 가장 까다로워하는데 뭐 전략 쓰고 여러 가지로 이제 상대방과 심리전 걸고 이러다가 스스로 무너지는 이런 경우들도 예전 테란전에서는 많이 보였었기 때문에 뭔가 본인 본연의 어떤 모습을 가지고 경기를 준비해 오려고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한 마리는 찍었나? 한 마리 찍었다. 한 마리 찍었네. 도멘은 14질이거든 이거 일단 14질에서 한번 돌리면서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와, 근데 재호 형도 원서치네.
네.
그렇죠. 또 좀 안정성도 필요합니다. vulture에 의해서 probe 다수 잡혀주면서 멘탈이 그냥 깨져버리는 경우도 많았었단 말이에요.
아, zealot 나오는 것도 봤네. 이러면 재호 형이 기분 좋아요. 그냥 벙커 하나 바꾸면
네.
SCV 들어와요.
편하거든요 테란은.
네. 연습을 많이 해온 이재호라면은 그런 측면도 사실 고려해서 상대에게 견제를 또 심하게 하는 스타일로 경기를 또 꾸려갈 수도 있겠고, 이재호는 정말 다양한 무기가 많아요.
마당이 테란이 좋아요 지금.
네.
도멘은 일단 게이트 서치 빨리 갔죠?
돌리면서 안쪽 상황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서로 one search 됐죠?
팩토리 올라가고 있고.
two fac.
네.
오,
이거는 그거야.
네.
게이트 서치 해가지고
투팩 올립니다.
이재호는 다양한 무기가 많습니다.
가난하잖아 토스가. 그래서 two fac 하는 거야.
네. 하나 꺼내 들었어요.
테란보다 훨씬 더 많죠.
그러니까 게이트 서치 하니까 확실히 드라가 느리고 zealot도 zealot만 zealot 찍고
예, 그런 만큼 다전제에서 여러 가지 무기들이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 첫
네.
이러니까 그래서 two fac 쓰는 거거든?
번째 경기부터 나오네요.
네. 그래서 전략적인 요소들을 맵 순서를 보니까 전략적인 요소들을 앞전에 좀 배치하지 않았을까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전략적으로 경기를 빠르게 끝낼 수 있는 상황을 만들고 다음 맵까지 넘어가게 되면 다음 맵도 좀 전략적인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맵이란 말이죠.
이거 재호 형 좋아 보인다 나는. 도멘이 의식 많이 안 하면. 아니 이거는 근데 그냥 이상한 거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유가 있는 이상한 거라서 저는 괜찮아 보여요 재호 형이.
네.
약간의 힌트가 있다면 저 이제 barrack이 이게 4마린 상태에서 zealot 올라갔을 때 많이 들어왔거든요.
저도 이게 게이트 서치 오면 two fac 많이 하거든요. 매프 보시는 형님들은 알겠지만 이게 게이트 서치 오면 토스가 좀 가난하고 테란은 그런 걸 좀 이용하려고 많이 해 보통.
그러니까 마린의 숫자가 하나 더 늘어나는 것까지 캐치를 했다면 이게 기본 병력을 좀 많이 뽑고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말이죠.
네.
근데 도멘도 배제한 게임은 아니에요.
코어는 돌아오고 있고 dragoon 생산되고 있어요.
확실한 거는 two fac 배제하지 않았는데?
그렇습니다. 상대가
400.
드라 안 쉬는데?
막을 의지가 있다면은 게이트도 역시
넥서스.
생각하는데?
빠르게 지어야 됩니다. 원래는 안정성을 기하려면은 이 마린 숫자
아니야 이거 봐야 돼. two fac 생각하는데?
네.
확인하면은 분명히 나온다는 거 알거든요.
지금 6기입니다.
28렉 얼마 만에 보는
네.
두 마리 숨겨놨고요.
28렉이냐 이거 형들.
네.
뒤로 좀 언덕 쪽으로 빼놓고 있는 상황이고.
네 마리는 대부분 앞마당을 먹을 때 4기 정도까지는 뽑으니까 벙커에 집어넣을 숫자까지만.
마당이랑 상관이 없고 그냥 약간 의식하는 것 같아. 게이트 서치니까 자기가 게이트 도멘도 알아.
근데 추가적으로 이제 마린 숫자를 확인을 미리 했다면은야 더 빠른 대처가 가능했겠지만 그것이 아니라면은 탱크가 끊겼을 때 당황한 나머지 one gate에서
자기 게이트 서치 때 two fac 같은 거 많이 당했거든. 지금 예상할 만해요. 지금 바로 뛰거든? 이거 보면 알지 도멘은. 탱크 vulture 같이 보면. 원래 탱크만 봐야 돼 이 타이밍에. 보지? 알았어. 이제 알았어.
자, 일단은 밀고 나오는데 시야에 보이는데 마린 4기 vulture는 위쪽으로 빠졌어요.
여기서 가난하게 게이트 올려야 돼요. 이거 무조건 알았지. vulture 보면 two fac인 거.
자, 예, 끝까지
자, 봤어요 이제.
이거 몰라?
속이려고 하고 있죠.
아니 이 타이밍에 vulture 같이 나올 수가 없잖아.
예전에 다뤘었던 그 FD 같은 느낌으로만 지금 보여주고 있고, 자, 두 번째 팩토리 나오는 vulture는 최대한 숨기려고 합니다.
Probe, 아 probe 안 찍네. 게이트 올리겠다. 냄새 슬슬 맞는 것 같아.
그렇습니다. 뒤로 돌아가는,
후방 마인?
자, 뒤에서 길막.
자, 난입을 못했어요.
자, 어깨 걸렸어요.
네, 죽지는 않았습니다.
내려가야 돼 이거. 내려가야 돼 아래로. 도멘 내려가야 되고.
로보틱스가 지금은 올라간 상황, 게이트가 아니라 로보틱스가 올라간 상황이기
재호 형 좀 빡센데 이거?
네.
때문에 시간을 더 벌기는 해야 돼요.
죽이기 내가 볼 때? 이거 토스 존나 막을 만한데요?
지금 마인 개발 끝난 상황인데요.
이거 지금? 와, 잘 잡았고.
Vulture 다 맞고.
와, 마인 3개를!
뒤로.
야, 이거 막을만해.
이게 vulture 하나 죽은 거는 좀 크죠.
이거 막기 너무 너무 막을만해 지금.
예.
자, dragoon 세 개가 지금 여기서 버티고 있는 상황.
사업이 돼 있잖아. 원래 지금 재호 형은 뭘
늘어나고 있어요.
마인의 이 역할은 공격력도 공격력이지만 그 mine 세 개가 탱킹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노린 거냐면 노사업 멀티를 노린 거야 형들. 근데 재호 그 도멘이 사업 돌리면서 드랍 풀로 찍으면서 28렉 했잖아. 요새 19렉 가는데.
그렇습니다. vulture가 가지고 mine 3개를 매설하지도 못하고 지금은 잡혔기 때문에 더 타이트하게 조이지를 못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꼬였지 지금. 재호 형 입장에서는 원래 사업이 안 돼야 돼 지금 타이밍이.
네.
그래서 원탱 때 오는 거야. 안 그러면 투탱 때 오지.
하나 좀 매설해놓고
네,
숨겼다가 재호
자, 입구
옵저버터리
형도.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게이트웨이 두 번째 것도 지금은 침착하게 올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 제가 투팩을 해주진 않았어요.
탱크 좀 두 기.
도멘 연습이 잘 돼 있는 거지.
네.
다시 한번 압박 준비하고 있어요.
네, mine에 의한 참사만 지금은 막으면 됩니다.
개념이 좋은 거지.
zealot 하나에 입구까지 동원해서요.
이거 잠깐만, 이거 mine만 안
여차하면은 mine 막으면은 zealot을
mine mine mine.
터지면
위로 던져서
오, 야, mine 제거.
무조건 막을 만하거든요 이거 진짜.
자, 지금 현재까지는 너무 잘 막고 있어요.
야, 입구까지 동원해서요. 오. 아니 기가 막히게 막고
mine이
옵저버
있는데요.
아무것도 못했어요.
뜨잖아 좀 있으면.
네,
와, 존나 잘
네, 지금 여기 막아내고요.
mine 다 제거.
막는다.
자, mine 제거, mine 제거에 자, 일꾼이라 끊어내자.
네.
자, 여기 들어가면서 바로 오우.
근데 probe 너무 많이 죽으면 안 돼. 그 막으면 거의 이기긴 하는데.
탱크 두 개 남아 있어요.
네, 투팩으로 출발을 했고 앞마당에
mine 매설.
재호 형도 컨 좋았는데 도멘도 너무 좋았다.
nexus가 지금은 살아있는 상태의 프로토스를 상대로는 더 타이트하게 지금은 조여야 된다라는 생각밖에
컨 도멘이 더 좋았다 컨은.
네.
없을 겁니다.
아니야, 일꾼 이렇게
자, 추가 dragoon
자,
잡혀도 테란이 지금 멀티가
나왔고
mine.
없잖아.
mine mine. 자, 위에서 하나 mine 제거,
아, 토스가 많이 좋은데
아, mine
제거, 제거 앞으로
이러면.
다 제거.
앞으로. 오.
탱크 못 들어가요.
탱크 여기 한 방 더, 한 방 더.
예, 테란으로서는 좀 더
네.
siege mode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옵저버 딱 뜨죠?
욕심을 부릴 법한 상태예요. 예, 그래서 저 탱크 찍어 잡는 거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이게 저랑 재호 형이랑 좀 스타일 차이인데 저는 무조건 siege mode거든요?
네.
근데 재호 형은 speed up을 찍었어요.
한 번 더.
그게 좀 스타일 차이인 것 같아.
나왔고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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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오.
네. 자, mine.
어?
아, probe만.
mine. 자, 이거 probe 터졌어요.
어, 잠깐만. 이거 좀
네.
어쨌든 dragoon들 생존하면 끝나진 않으니까요.
봐야겠다. mine 대박 나가지고.
네.
뭐해?
그렇습니다.
아, 예.
와,
어?
아, 이거
아파.
아니 다 막았잖아.
위험해요.
네.
아니 뭐해 도멘 다 막았는데 이거.
자, 이러면은 mine 두 방이 그대로 들어가면서
이러면 재호 형이 확 껴지는데?
네.
아니 왜 굳이 점사를 하지?
probe도 죽었고 무엇보다 dragoon이 죽은 게 좀 데미지입니다.
그냥 어택땅 찍으면 막 다 막는데?
예.
네, 저 mine 적절을 좀 계속해서 매설하면서 비비고 있는 상황이고.
살짝 조졌다 도멘 이러면.
아, 다 막았다 싶은 순간에
어?
네, 오.
mine 두 방이 터지면서 지금은 오히려 지금 테란이 더 압박할 수 있는 상황.
이건 너무 큰 실수죠? 이거는? siege mode 됐죠?
siege mode.
네, siege mode까지.
아, 이거 족됐다. 이거 도멘 진짜 큰일났다.
거의 막은 상태였습니다. probe가
네.
아하.
잡히는 건 큰 의미 없었고,
아, 이거 이렇게 진다고?
네.
네.
와, 투탱크로 이런
이러면 이거 위험한데?
와, 이재호.
상황을 만들어주네요.
와, 진짜 차분하게 조여서
자, 이거 들어오고. 야, 이재호.
아, 이거를 근데 이거 못 막는 거 말이 안 됐는데.
이건 다 막았다 싶은 순간이었는데 옵저버가 나왔는데 mine이 두 방이 빵빵 터지면서
이거는 90% 이상 막은 건데 그냥 A만 눌렀어도 막은 건데 옵저버 떴을
네.
dragoon이 죽어버렸습니다.
때 mine을 밟을 수가 없는 상황인데.
자, vulture 계속 밀어붙이면서 여기서도 와, 이 탱크 라인에 탱크 하나 끝까지 버티고 있어요.
와, 도멘도 지금 너무 아쉬워한다.
자, vulture 비비는 거 보세요.
알아.
GG!
GG.